전 top을 가겠습니다. 야스오 오공. 오공은 정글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담배 피워도 되나? 캠 끝나?
네, 캠 껐어요.
어.
이겨봅시다.
화이팅! 캠이 안 나온다는 거.
문도 미드. 어, 영광워커 믿고 있습니다. 문도가 지금 그렇게 사기라는데.
문도가.
네. 일단 야스오, 올라프 이제 조합을 보면은 올라프가 top을 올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아칼리 안 가나?
가야죠. 지금 가도 안 되죠, 진짜. 캠을 다시 키고.
응? Oh my god.
깔끔하게 저어드렸습니다. 주도권 저한테 있어요 지금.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라인을 좀 당기고.
차가운 관찰과 목표. 이건
어, 아까워. 어, C가 들어왔네. 나이스.
차가운 관찰과 목표. 이건
뭐요?
어,
적도 많고
oh my god.
사람은 어차피 죽지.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가는 중입니다. 하단 포탑이 위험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 가는 중입니다.
네, 총검 나왔고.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
와우, 감사합니다. 보셨죠? 깔끔했습니다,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또 뭘 배우십니까? 그냥 하다 보면 되더라고요, 저는. 딜교할 때만 좀 집중해주면서 하면은 아칼리 정말 쉽습니다. 쉬운 챔프예요, 정말.
친구는 사귀려고 온 거.
점화 깔끔하게 올라프까지 잡아주는 센스.
내가 만들겠어.
저를 도저히 막을 수가 없다네요.
감정이야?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공격하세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템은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자꾸 탁 가는데.
예, top이요? 아, 주도권 있으니까 top 계속 가야죠, 형님. top 가가지고 이 차 밀고 주도권 잡은 상태로 애들 데리고 오고 이러면은 뭐 계속, 계속 잡아 죽일 수 있으니까.
차가운 강철보다 이건 충분해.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어, 얘들 나한테 오는데.
공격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공격하세요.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세요. 당신은 전장의 황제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그냥 top 이 차 미는 게 낫겠다.
집결하세요. 가는 중, 가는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머리 삐까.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이야.
공격하세요. 파괴되었습니다. 집결하세요.
혼자 처막, 몰라 처막나.
억제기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딴 데 가야지 이제.
친구나 사귀려고 온
가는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망각이고 강철의 마법 목음가짐.
내셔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은 제가 제일 잘 컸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면 스노우볼을 굴릴 만하게 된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부터 제가 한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습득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용이 없고 바론만 있고 bottom 살아있고 bottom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이제 우리 팀이 뭘 하던 간에 저는 제가 가던 대로 가야 됩니다. 항상 성, 아칼리는 성장이 멈추면 못 이기는 챔프이기 때문에 성장을 압도적으로 하고 그냥 뭐 잡을 수 있으면 다 잡고 이러는 게 제일 좋아요.
친구나 사귀러 가는
오공이 무서워서 안 오죠. 근데 야스오까지 데리고 왔네요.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이것까지 잡았죠. 네, 깔끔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어그로를 끌어서 제가 잘 컸기 때문에 애들이 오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괴롭혀주면서 성장 차이를 극대화시킵니다. 지금 팔 킬 삼 데스 삼 어시. 이제 주도권을 잡은 상태에서 포탑을 부숴야 돼요. 이제 용이 이십 초 나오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있으면서 용도 같이 먹을 수 있는 방향으로.
차가운 강철과
저기 미드 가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일 차를 밀었기 때문에. 삼 차 밀린 것 같으면은 그냥 귀환 타서 한번 가주시고. 오공이 계속 내려오고 있죠. 정글인데 이걸 막아야 된다 생각하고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 자, 여기서 지금 제압키를 많이 뺏기고 다 죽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한번 가줍니다. 미드를.
내
미드는 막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지원 한번, 지원핑 한번 찍고 이즈리얼이 올 때까지 조금만 버티겠습니다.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애들이 선 넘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칼리 선, 증거 선 넘었죠. 자, 이번에도 내려가 줍니다. 지금 징거스를 잡았기 때문에 저는 bottom을 가야 되기 때문에 bottom에서 계속 싸워야 돼요. 지금 간다고 핑 찍어주고 여기서 사 대 오 싸움이거든요. 여기서 시원하게 한번 싸워줍니다. 쫄면 안 돼요.
마법공학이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용을 먹고, 자, 집을 가줍니다. 미드 삼 초만 안 밀리면 돼요. 항상 피씨나 모바일이나 똑같다고 생각해요. 저는 삼 차가 밀림으로써 슈퍼 미니언이 생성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bottom 피 얼마 안 남았죠? 저거 부셔야 돼요. 기본적인 거예요. 기본적인 거. 우리 팀은 다 올라가고 있으면 제가 또 어그로를 또 끌어줘야 되겠죠? 제가 잘 컸기 때문에 애들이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계속 밀어줍니다. 그냥 꾸준하게. 지금 오공하고 지금 저기 네 명, 다섯 명 다 있네요. 위에. 그럼 이건 밀었어요. 싸우지 말라고 핑을 치고 죽기도 전에 죽어버리네요. 이게 매우 기본적인 건데 죽어버렸네. 어, 삼 차. 삼 차 밀리면 안 되는데. 아, 삼 차 밀렸다. 그렇지. 아, 삼 차 밀리면 안 되는데.
아무도 안 지키는데 뭐 밀리지.
이게 싸우면 안 되는데 싸워가지고. 행님도 그부도 둘 다 다 탑에 있었는데 애들이 그냥 물린 거죠 그냥. 아, 이 삼 참 크다. 바론 준비해야 되겠다. 바론을 먹고 끝낼 수 있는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론을 간다고 핑을 찍어주고, 그럼 바론을 무조건 먹어야 되는 그림이죠. 제가 제일 잘 컸기 때문에 제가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잘 큰 거는 저희 그부도 잘 컸네요. 그부 템이, 아, 저런 식으로 가구나. 오케이, 참, 참고하고. 자, 여기서 싸웁니다. 간다고 핑을 찍고 싸워야 돼요. 아, 이거 다 잡았어야 했는데 바론 가야 되겠다. 애들 다 집에 갔죠? 바론 간다고 다시 핑을 찍어주고.
사람은 아직 공격하세요.
바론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지금 바로 무조건 먹어야 돼요. 블리츠 크랭크가 어그로를 끌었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그림이죠. 바론은 먹었어요. 지금 바로 귀환을 타줍니다. 자, 여기서 잘 싸워야 돼요. 여기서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고 핑을 찍어주고
가는 중입니다.
장막 쓰고 평 Q 궁, 평, 존야 E 전멸 빠져주고. 저는 제가 할당량은 다 채웠어요. 저 안 죽기만 하면 돼요. 저는 제가 지금 방금 다 만든 거죠. 징크스를 잡아준 상태에서 이제 bottom을 다시 내려갑니다. 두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굳이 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저는 바론이 있고 꾸준하게 밀면 되겠죠. 저희 삼 차 밀 수 있어요. 지금 두 마리 잡았기 때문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격하세요.
삼 차까지 안 되나? 두 마리 죽었는데 용을 먹어야 되겠네. 용 간다고 핑을 찍어주고.
중입니다.
이건 그냥 싸우면 이기죠.
처치했습니다.
다시 용을 먹는다고 찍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만든 그림으로 인해서 다 성장이 잘 됐죠 지금. 자, 와드게도 먹어주고 장로 드래곤을 먹었기 때문에 저희는 지는 애들이 없어요. 거의 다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매우 잘 컸어요 저희.
가는 중입니다.
스노우볼을 극대화로 굴려줍니다 지금부터.
차가운 관찰과 목표, 이건 전부.
자, 미드 핑 찍어주고 저는 top을 밀면 됩니다. 자, 애들 내려오죠. 내려와도 그냥 핑 한번 찍어주고 또 저는 안 죽기만 하면 돼요. 저는 할당량은 미, 미드만 밀면 돼요. 우리 팀.
가는 중입니다. 칼수 내가 많네. 가는 중입니다.
저는 죽지만 않으면 돼요. 얘들은 미드, 미드, 우리 팀은 미드만 밀면 끝나고. 자, 여기서 야스오 혼자죠. 장막, Q, 평, Q, 평, 궁. 자, 이런 식으로 야스오 잡아주고
관찰과 목표,
저는 쭉쭉 올라갑니다. 이제부터 쭉쭉 올라갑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지금 어그로를 끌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지는 못해요. 끝내지는. 저는 꾸준하게 top을 밀겠습니다. 저기 저항을 할 수 있는 챔프들이 있기 때문에 오공하고 bottom을 꾸준하게 밀어줍니다. 일단 지금 top 라인도 좋죠. top 라인도 한번 찍어줍니다. 우리 팀이 갈 거거든요. 자, 이제 삼 차 포탑까지 밀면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되죠. 그죠? 그브가 제가 핑 찍은 거 때문에 따라왔죠 지금. 자, 이제 지금 귀환을 타주고 게임이 끝났죠? 이거 못 막죠? 그냥 세레머니 한번 해주겠습니다. 공허의 지팡이로. 아, 지지. 제가 하는 플레이가 맞죠, 형님? 우라면인데 배운 거 잘못 배운 거예요, 형님. 아, A 받았네. 아, 속상하네.